현재 충청도 일부 지방에 눈이 내려 쌓인 곳이 있고 전라도와 경상남도 일부 지역에는 약하게 눈이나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전국이 구름 많고 동해안은 대체로 맑겠지만 충청도와 전라도는 밤까지 가끔 눈이 오겠고 경북 서부 내륙 지역은 오전부터 낮 사이에 한때 눈이 조금 오겠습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도 중북부 및 산간에 한파주의보가 발표된 가운데 북쪽으로부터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밤사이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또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 낮겠는데요. 매서운 추위가 예상됩니다. 출근길 장갑과 목도리를 꼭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 영하 7도로 출발하겠고 한낮에도 영하권에 머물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진 못하겠습니다. 주말까지는 이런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때문에 전국이 구름 많겠고 눈이 오겠습니다. 특히 충청도와 전라도에 많은 눈이 내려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해안 지역과 내륙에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건강관리와 함께 시설물 관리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서울 영하 3도, 강릉 영하 1도, 부산 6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먼바다, 동해와 제주도 전해상에서 1.5에서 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이 구름 많고 눈 소식이 있는데요. 경기 남부는 아침부터 낮 사이에, 충청도와 전라도는 새벽까지 눈이 오겠습니다. 한편 충청북도는 낮 한때 다시 눈이 조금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